김병조티비가 새롭게 기획한 푸드인바이블, 성경 속 음식 이야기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인류 최초의 먹거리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인간을 창조하고 난 뒤에 세 가지 복을 주셨어요. 첫 번째 복은 뭐냐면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다 이런 말을 하죠. 그 다음 두 번째 복은 먹을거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복은 모든 것이 갖춰진 에덴 동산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복인 먹을거리. 그러면 먹을거리로 뭘 주셨느냐? 예, 그걸 이제 성경 구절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온 지면 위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를 내는 나무에 열매가 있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것이 너희에게 먹을 것이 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류 최초의 먹거리는 채소와 과일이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채식동물이었다는 겁니다. 예, 태초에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인간은 뭐 잡식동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인간에게 채소와 과일을 먹거리로 주실 때 동물에게도 푸른 채소만을 먹거리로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동물도 어? 초식동물도 있지만 육식동물, 잡식동물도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언제부터 또 이렇게 인간이 잡식동물로 바뀌게 되었느냐? 아담으로부터 따지면은 구대손인 노아 시대부터 이렇게 육식도 허락이 됐습니다. 예, 이것도 성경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창세기 구 장 삼 절에 보면은 살아서 움직이는 모든 것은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되리라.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제 그 인간의 타락을 보시고는 타락한 인간들을 사십 일간의 홍수로 이렇게 싹쓸이를 하셨어요. 다 멸하시고 유일하게 노아 가족만 방주에 태우셔서 그 홍수를 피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때, 그때 복을 또 주시는 거예요. 어, 초기 인간 아담에게 이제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셨듯이 노아에게도 마찬가지로 그 권한을 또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먹거리를 또 복으로 주시는데, 예, 초기 인간 아담과 이브에게는 채소와 과일만 먹거리로 주셨잖아요. 그런데 노아 가족에게는 그 채소와 과일은 물론이고 고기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셨어요. 단 피째 먹지는 마라. 에? 살아있는 채로 피째로 먹지는 마라 이 말이에요. 날것으로 먹지 마라 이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한의학자 중에 권도원 박사라는 분이 팔체질 이론이라는 것을 창시를 했습니다. 예, 이제 이분이 이제 인간의 체질은 여덟 가지밖에 없다. 이걸 연구를 할 때 이제 체질 구분을 이 발목에 이제 관상동맥, 어? 맥상을 갖고 구분을 하는데 아무리 봐도 여덟 개 이상 나오지는 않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예? 한의학자지만 사실은 신학대학을 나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독실한 기독 신자인데, 아, 이 인간의 팔체질 이론을 근본은, 근본은 바로 노아의 방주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는 겁니다. 왜? 음, 방주에 탔던 노아의 가족이 바로 여덟 명입니다. 노아 부부, 그리고 아들이 셋이 있었는데 그 며느리까지 하면 여덟 명이지 않습니까? 지금 인류의 체질은 바로 그 여덟 명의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기독교 신자가 아니신 분들은 논리의 비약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죠? 예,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거 보면요, 지금 우리 인류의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어? 예, 뿌리가 바로 노아의 세 아들로서부터 시작된다, 비롯됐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기 때문에 전혀 뭐 얼토당토 아닌 이야기는 아닌 듯합니다. 저는 어느 정도 예, 납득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덴 동산 선악과의 진실이 무엇인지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